그만큼 어떤 상징성을 띠고 있는 물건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눈다라고 하는 거 이 지금은 좀 그렇고, 특히 내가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더 민감하게 생각해야 돼요. 이번 주제는 음력 1월, 그러니까 아직 음력으로는 26년이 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제 12월이거든요. 25년 12월이에요. 음력 1월까지 여러분들이 나누면 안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동국세식이라고 하는 이 책이 있는데, 동국세식이라고 하는 책은 조선 후기 때 쓰여진 우리나라의 풍속서입니다. 풍습에 대한 것들을 막 이렇게 막 집대성한 책인데, 여기 보게 되면은 설, 구정이죠. 현대인들 기준으로 봤을 땐 구정, 이 구정에 대한 기록이 책의 절반을 차지합니다. 절반을 차지할 만큼 이 새해를 맞이한다라는 것이 정말로 큰 의미인 건데, 자, 그렇게 보자면은 아직 우리가 구정을 기준으로 보면은 새해가 오기 직전이에요. 동지를 기준으로 볼 것 같으면은 이미 새해 운이 시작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완전히 무르익은 게 아니거든요. 그렇게 보자면은 지금을 잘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의미 있는 전통과 지혜들 잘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력 1월까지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제 나누거나 그렇게 하면은 안 될 것들 중에 하나는요. 저는 음력 1월도 1월인데 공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이거는 근데 진짜 귀한 정보예요. 제가 컨설팅 나가야지 콕 집어서 이야기 드리는 건데 진짜 귀한 겁니다. 공간을 나눠 쓰는 게 뭐지? 라고 하실 텐데 보통 이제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제 중개소 같으면은 요즘은 공동으로 같이 또 중개소를 차려가지고 하시는 분 계시고, 또 내가 중개소를 있는데 이제 외부 이렇게 한 명 더 들어와가지고 같이 사무실을 쉐어하죠. 그런 경우들이 있을 거고, 혹은 큰 사옥을 가지고 있거나 한 두 개 층 정도 건물 중에서도 뭐 몇 개 층을 내가 이제 이렇게 통임대하고 있는데 또 그 안에서 또 별도로 다시 또 임대를 하는 경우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요게 그러니까 수익적인 측면, 단순히 이제 들어오는 돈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득이 될 수 있겠죠. 내가 이렇게 렌트를 하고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요. 근데 어떤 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, 사실 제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현장 가서 의뢰인분들에게만 딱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권해드리지 않는다고. 특히 기울고 있는 상태, 매출이 잘 나지 않고 힘든 상황일 때는 공간을 쉐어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공간의 운을 나누는 것과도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나누는 거에 대해서 되게 집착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아니, 나눠 쓰면서 살아야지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나눠 쓰면서 사셔도 돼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나눠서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? 우리 소중한 가족 여러분들이 나누지 않지 않습니까? 나의 것은 나의 것인 거고 나눠야 될 것이 있고 아닌 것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내가 힘이 드는 상황일수록 공간에 대한 것은 진짜 진짜 귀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쉐어하는 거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더욱 많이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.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, 저도 어쨌든 작지만은 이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장님들, 새롭게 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은 이제 나 사장이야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너무 많으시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걸 놓치시고 의미 없는 곳들에서는 너무 힘을 쓰시고 하시는데 그거를 좀 잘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건 얼마 전에 저희 아파트 풍수 수업 들으셨던 분이 질문을 주셨던 건데, 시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계를 좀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원리에 대한 거를 얘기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은, 근데 시계는 사실 현대화돼서 일반화된 거지 원래는 정말 귀한 것 중에 하나였잖아요. 마치 소금이 옛날에는 화폐의 단위였었거든요. 예전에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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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는 화폐의 단위였었는데, 근데 이제는 흔해졌잖아요. 흔해지다 보니까 그렇습니다만은 시계도 그만큼 어떤 상징성을 띠고 있는 물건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시계를 나눈다라고 하는 거, 이 점은 좀 그렇고, 이 질문을 주셨던 원생분은 그러셨어요. 이게 잠깐 좋은 시계 있으면은 막 친구분들 막 그러잖아요. 막 야 시계 좋다 하면서 한번 차보자 막 이렇게 해서 또 하는데, 찝찝하면은 그것마저도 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가지고 그냥 아 비싼 거다, 너에게 감히 내 시계를 채워주게 할 수 없다라고 해서 그냥 위트 있게 넘어가시면 되는 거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특히 내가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더 민감하게 생각해야 돼요. 이게 뭐냐면은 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아주 아주 작은 세균, 아주 아주 작은 외부 바람, 그거 하나에도 정말로 민감하잖아요. 그것처럼 운도 똑같은 거예요. 내가 운이 안 좋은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소위 말해서 불씨가 꺼져가고 있는 거예요. 불씨가 꺼져가고 있는데 에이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써 하면은 그나마 있는 불씨도 다 사라지는 거죠. 참 그렇습니다. 동양 철학의 원리가 깊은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겁니다. 눈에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, 또 보이지 않는 그 원리를 통해서 우리 이 살아가는 삶에 보여지는 것들에 또 지혜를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동양 철학을 바탕으로 한 이 모든 것들, 특히 풍수에 대한 것들은 너무너무너무 우리가 지혜롭게 잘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뭐 시계 한번 뭐 그거 대단한 거냐라고 하시겠지만은 힘들 때는 뭐라도 신경 써서 조심하고 지내고, 또 잘 되고 나서는 조금 더 이제 어떤 이런 작은 부분들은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하시면 되는 거죠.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나누면 안 될 것 중에 하나는요, 바로 저는 종잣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지금의 시기는 새해가 시작되는 시점이지 않습니까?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정말 소중한 종잣돈, 이 종잣돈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삶에 있어서 돈이 필요한 상황인지 모르잖아요. 특히 뭐 진짜 진짜 내 소중한 지인, 소중한 가족이 너무너무 돈이 필요하다, 진짜 긴급한 상황이다라고 해서 해야 되는 건 모르겠습니다만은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싹 다 끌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걸 감당하실 수 있다면 저는 그거야말로 진짜 최고의 보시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게 사실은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가장 추구하는 최고의 그 모습은 그렇습니다만은 그렇게까지 그거를 감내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다. 그 사이에 만약에 돈을 줘버리고 나서 돌려받지 못한 상황이고, 근데 그 돈을 쓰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막히고 뭐 우리 자녀들에게 뭐 해줘야 될 것을 못 해주고 이런 것까지 다 감내할 수 있다 라고 하면은 할 수 있다 생각해요. 근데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좀 잘 해야 되는 것이고, 또 운적인 부분에 있었을 때는 지금 시기는 저는 벽시로 비유를 하고 싶어요. 벽시. 아무리 예전에 그 배고프고 진짜 먹을 게 없다고 해도 벽시만큼은 쓰지 않았었잖아요. 왜냐? 그 벽시는 그 다음에 농사, 다시 1년을 살아가야 될 아주 아주 중요한 거니까요. 눈으로 보기에는 작은 벽시지만은 이게 내 다음 1년을 살아가게 만드는 이만큼의 큰 그거지 않습니까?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삶에 있어서는 또 여러분들의 그 작은 종잣돈, 예를 들어 뭐 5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걸 또 가지고 딱 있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불리든 뭘 새로운 뭐 일을 하시든 하면 할 수가 있는 거고, 아니 뭐 어디든 녹음을 대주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, 샥 가버리면은 예. <laughs> 한번 잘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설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, 요거는 이제 나눈다라는 의미는 아닌데 비슷한 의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깎는 거. 이 깎는 거를 좀 잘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인테리어 공사를 여러분들이 한다. 인테리어를 이제 업체 선정을 하는 과정에서 견적을 조율하고 이런 과정에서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무조건 그냥 깎아주세요. 그냥 깎아주세요. 그냥 묻지도 따지도 마시고 그냥 깎아주세요. <laughs> 이거는 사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이제 제사도 이제는 참 안 지낼 거고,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제사 몇 분을 지낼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제수용품 장만하시고 제사는 안 지내도 납골당 혹은 공원묘지는 가실 거잖아요. 그때 갈 때 뭘 마련하는 것들, 과일이라든지 제수용품들, 꽃이든 뭐든 이런 거 있을 건데, 거기에 있어서는 우리가 예를 다하는 것이고 마음을 다하는 거거든요. 곧 정성이거든요. 근데 그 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눈으로 보이는 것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죠. 내 소중한 사람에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걸 사고자 해야 되는 것이고, 내 능력권 안에서 좋은 걸 사야 되는 것이고, 그렇기 위해서 또 그거를 제공해 주는 사람에게도 내가 좋은 마음으로서 해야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과일을 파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사과 한 알에 2만 원이라고 하면은 제일 좋은 걸 딱 골라가지고 2만 원을 주고, 또 그 2만 원을 또 기분 좋게 또 주면서 오고 가는 그 마음을 잘 전달하는 거죠. 근데 그 2만 원인데 사과 하나를 뭐 2만 원이 하냐, 사람 깎아줘 하면서 그냥 19,000원 싹 내밀어버리고 <laughs> 던져주고 나오시고 이러실 수 있지. 뭐 그것도 정이다라고 하겠지만은 이제 근데 이런 제수용품 마련함에 있어서는 그런 정성이거든요. 그 점을 좀 잘 생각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운과 관련된 거죠. 어쨌든 우리가 다 마음으로 하는 거잖아요. 인테리어 공사를 함에 있어서도 업체분들에게 그렇게 가격을 조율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창호를 조금 더 낮춰가지고 가격을 맞추면 되는 것이고, 또 이제 그렇게 견적이 딱 조율이 딱 되고 나면은 내가 의뢰했으니까 의뢰 알아서 잘하겠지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, 또 그 와중에도 뭐 예를 들어서 공사하러 오시는 분들 할 때 한 번씩 또 집을 점검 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잘하고 있나 아니나 할 때 이제 감시라는 차원도 사실은 뭐 맞기는 맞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소중한 집 공사해 주시니까 뭐 음료수라도 하나 사가지고 드리면은 또 좋잖아요. 그게 또 마음인 거고 정인 거고 그게 정인 거죠. 내가 이미 공사비 다 줬는데 뭐 일당 받을 건데 뭐 이런 생각하는 집하고, 아 그래도 또 이렇게 오셨는데 수고스럽게 이 추운 날 공사하시는데 잘하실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물 한 잔 더 대접을 하는 거, 그게 오히려 더 잘 살 수 있는 방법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여튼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마음을 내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으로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음력 1월이라는 시기를 잘 보내시면 좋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눠야 될 것이 있고 나누지 않으셔야 될 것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눌 수 있는 거는 내 마음으로서 최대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것으로도 큰 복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무조건 크게 크게 한다라고 해서 또 다 좋은 것도 아닌 거거든요. 마음가짐을 잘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아주 아주 지혜롭게 새해를 딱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제 26년을 완전하게 이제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거죠. 그 점을 좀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눠 쓰지 말아야 될 것들은 우리가 인식을 했지만은 또 반대로 아주 작은 물건이지만 여러분들이 큰 마음을 담아가지고 음식도 대접을 하시고 또 뭔가를 선물하는 거, 이거는 정말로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기에 저는 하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제가 요번 달에 제가 개인적으로 원생분들 이제 만나가지고 또 식사를 했었는데, 제가 또 오면은 또 교수님이 돈 내시는 법은 없다라고 하면서 기어코 저를 제 돈은 안 쓰시게 하시려고 너무 감사하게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데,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는 또 하고 싶어가지고 미리 나와서 슬쩍 계산을 하고 요번에 이렇게 나오고 했었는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게 또 다 마음이지 않습니까? 저도 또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고, 교수님 뭐 굳이 그렇게 하십니까? 또 그런 얘기 들으면 또 기분 좋고, 또 그러면서 또 나도 또 이분들한테 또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몰래 슥 이렇게 또 카드를 슥 긁고 나오면 또 기분 좋고, 다 그게 마음이니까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많이 좀 선물을 하시고 또 주변에 그런 어르신들을 많이 또 대접하면 좋아요. 이 동국세식에 보게 되면요, 설을 맞아가지고 동네 70 이상인 분들이 계시면은 쌀, 생선, 소금 등을 하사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요. 그리고 70, 80, 90 이렇게 이제 나이가 10년 단위로 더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이제 드리는 거죠. 여튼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, 우리가 그런 전통을 생각을 해서 내 가질 것은 더 가지되 또 나눌 것은 무한히 나눠서 더 많은 그런 운과 복을 만들어내는 음력 1월을 여러분들이 꼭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운을 지키는 거는요, 정말로 어찌 보면 세심한 과정이고 큰 지혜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하나 실천하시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분명 다 잘 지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